안녕하세요. 신세계 다육이에요. 끝났었지? 오늘은 화분을 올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보면 여기 해밀사각 10 곱하기 8 사이즈인데 이거 원래 4,000원 하는데 3,000원에 해드려요.
해밀사각 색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색깔은 이것도 있고
네.
얘도 있고
그런 애가 있고,
이 색깔, 그 다음에 이 색깔,
그다음에 아이고, 밧줄이
이거
여기 빨간색도 보이죠?
이렇게 있습니다. 해밀사각 4,000원짜리 3,000원에 해드립니다.
파란색인데,
그 다음에 이거는 해밀,
그다음에 해밀사각,
이거는 아까 거는 해밀사각 긴분, 예, 긴분이에요.
응,
긴분이고 이거는 해밀사각 8 곱하기 10 사이즈 4,000원인데 얘도 3,000원에 해드려요. 이렇게 요 구멍도, 요 배수 구멍도 커서 물도 잘 빠지고 그래요.
쇠가루,
이렇게 이거 이 색깔 있고
분홍 색깔도 있거든요. 이렇게
또 얘도 이렇게 이렇게 또
이게 빨간색,
빨간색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미니
그다음에 사각,
사각 6종에 10,000원입니다. 6 곱하기 7 사이즈. 이렇게 색깔은 이 색깔. 여기 보이죠?
노란색도 있고요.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분홍색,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분홍색, 그다음에 보라색 있고, 약간 청색까지 있죠.
6종에 10,000원. 그 다음에 여주 여주분 11 곱하기 13 5,000원에 해드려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면은 구멍도 크죠. 배수 구멍도 크고 다리도 이렇게 좋고 튼튼합니다. 이렇게 있고 종류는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얘도 있고 이 색깔
색깔도 핑크 색깔도 있거든요.
이것도 있고요.
핑크 색깔이 저기 보여드릴게요.
얘도 있고
여기 가까이 안 보여도 되는데.
예, 이거 이 색깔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까 이렇게 여주 화분 5,000원씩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서인경.
개당은 10,000원씩이고요. 6종 하면 50,000원에 해드립니다. 10 곱하기 10 사이즈 이렇게 얘도 다리도 이렇게 구멍도 커서 배수 물도 아주 잘 빠져요.
얘도 하우샤도 심어도 이쁘고
얘도 있고
창 심어도 이뻐요.
이렇게 이것도 있고 얘도 있어요. 이렇게 색깔을 이런 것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얘도 있고 이렇게 서인경 5만원씩입니다. 6종에 5만원, 개당으로 하면 하나에 10,000원.
만원씩.
예, 서인경 사각 8 곱하기 9 사이즈인데 얘는 12개에 5만원에 해드려요.
작은 거.
이렇게 구멍도 배수도 잘 되게끔 이렇게 색깔이 이것도 있고 요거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이거 다
색깔은 이렇게 해서 12개에 5만원.
두 개 5만원. 그다음에 하모 토기 화분
그 다음에 하모 토기분 이게 25,000원.
인데,
25,000원이요. 17 곱하기 15 사이즈인데 이거 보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잘 만들고 이렇게 하모 이게 메이커도 있고,
이게 얘도 하우샤 심으면 진짜 이뻐 얘도. 근데 이게 처음 이게 만들어갖고 첫 출시한 거예요.
이렇게 하모 화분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아주 잘 만들었어요.
이게 디자인도 잘 만들어가지고 여기 뭘 심었냐에 따라 다 틀렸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우리 저희 매니아분이 하오 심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하모 토기분 25,000원이요. 그 다음에 캔디 11 곱하기
캔디. 아, 뭐 빨간 머리엔.
빨간 머리엔 11 곱하기 14 24,000원인데 20,000원에 해드려요. 이렇게 그림은 이렇게 얘도 이렇게 굽고 다리도 튼튼해요.
아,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하면 그림은
이렇게 이렇게. 아우, 수줍어하죠? 아, 날아가고 있고. 얘랑 얘랑 같은 애거든요. 또 얘도 얘도 같은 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네 타는 애도 있어요.
껴갖고 있고.
이렇게 이거는 여기고,
얘가 얘고 이게 같은 애.
얘는 재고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다음에 또 여기 빨간 머리 N
N,
과일 바구니 들고 있고,
얘는 아까 있었고, 이것도
얘랑 어디 갔죠? 요거 같은.
네.
응?
그리고 14화분 11 곱하기 14 24,000원이에요. 이렇게 예,
오렌지 색깔이 반짝반짝.
이런 아이도 이렇게 구멍도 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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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있고 이렇게 이런 아이도 있고, 얘는 아까하고 색깔만 틀리고요.
얘는 보라색.
얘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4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하모 토기 화분
하모도기화분 12,000원.
10 곱하기 12 사이즈 하모. 아까는 큰 애, 얘는 좀 작은 애.
근데 크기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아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크기 딱 틀리죠? 얘는 25,000원짜리, 12,000원짜리.
얘는 12,000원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뻐요.
요 밑을 아주 이렇게 잘 만들었어. 이렇게.
근데 제가 저기,
여기도 하월시아 심었는데 이쁘더라고요.
여기 이게 만드는 집 저 가봤거든요? 너무 이쁘게 잘 만들더라고, 이렇게.
여러분, 물레분
그 다음에 물레분.
전성가 38,000원, 아, 3만원?
아니, 15,000원에.
아, 15,000원.
15,000원에 근데 15,000원에 해드려요.
18,000원인데 5,000원.
사이즈가 없어서 여기 사이즈를 하면 이렇게 하면은 12.5 이렇게 되고,
날씨가 추워서 좀 잘못 나왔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2, 그 다음에 높이가
이렇게가 13, 13 됩니다.
3, 12 곱하기 13.
네, 이렇게.
얘네들이 모양이 다 틀려요. 같은 물레라도.
그림이 이렇게 얘도 보면 이렇게
다시 한번 18,000원인데 15,000원에 할인.
15,000원 해드려요. 이렇게 구멍도 배수도 있고, 예, 여기도 이렇게 해서 딱,
얘 물빠짐도 좋고 통풍도 좋아요.
이렇게 좋고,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토우 인형 화분 10 곱하기 11 사이즈 13,000원.
인형하고. 원래 18,000, 개당 18,000원인데 저희가 13,000원씩.
예, 예, 여기 이렇게 구멍도 커서 물 빠짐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하면은,
얘는 선인장 심어도 이쁘고,
이렇게 하면은 요런 인형이
옛날에
이렇게 하면,
개구장이들. <laughs>
요거 저것도 있고,
이게 이렇게 모양이 다 틀려요. 이렇게 옹 하고 있죠. 아이, 스마일 하고 있고. 아이고, 얘들 어떻게 개구장이들이냐.
또 미니 뉴사각 6 곱하기 7 사이즈 개당 2,000원씩이요. 여기 이렇게, 얘 구멍도 커.
노란 색깔.
엄청 구멍도 크고 이렇게 저기 해서
얘는 조그만 애도.
여기 이렇게 또 이 색깔도 있고요. 여기,
보라 색깔도 있고, 또 오렌지 색깔.
이렇게 개당 2,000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예, 5 곱하기 6 사이즈
미니 사과 개당 3,000원씩.
개당 3,000원씩입니다. 이렇게 구멍이, 배수 구멍이 커요. 물이 아주 잘 이렇게 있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개당 3,000원, 5 곱하기 6 사이즈 개당 3,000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미니 콩분.
그 다음에 미니 콩분 12개에 10,000원 이렇게,
요거 다시 재입고 되었어요.
네, 이렇게 구멍 미니 콩분 얘도 있고,
이거 손으로 저 만든 거라.
이렇게 오, 예, 이 색깔, 이 색깔, 요거 이렇게 얘도 이렇게 12개에 10,000원.
10,000원. 여기는 여기로 이렇게 보여줄게요. 아, 지금 밖에 나와가지고.
여기 수기 직사각 18 곱하기 10 사이즈요. 10,000원에 드려요. 이렇게 구멍도 두 개가 있고 이렇게 12 곱하기, 아니 18 곱하기 10 사이즈 10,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지금은 딱 3개 마지막이에요.
수기 직사각. 네, 그 다음에 수기 둥그리 빗살 9 곱하기 14 사이즈 10,000원인데 6,000원에 해드려요. 이렇게 구멍도 크죠? 이렇게 얘도 있고 이 색깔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렇게.
색깔, 여기 지금 색깔 단종이에요, 이거는.
둥그리, 수기 둥그리 빗살 6,000원씩.
응?
여기는 수기분 긴 사각 8 곱하기 15 사이즈거든요.
수기분.
얘도 10,000원인데 6,000원에 드려요. 이렇게 구멍도 저기고, 이렇게
이게 수기분, 이게 색깔이 지금 이게 다 있어.
여기도 있어요. 또 노란색,
노란 색깔. 얘는 빨간 색깔 심어도 예쁘긴 하죠.
파란 하늘색
아, 이쁘다.
얘도 있어요. 이렇게 수기분 6,000원씩입니다. 여기는 수기 긴분 11 곱하기 27 25,000원.
네, 25,000원인데 특가에서 20,000원. 이게 화분이 길어가지고,
그리고 구멍도 늘어지는 거 심어도 이쁘고,
늘어져서 이쁘고, 에어니엄 이런 것도 너무 이뻐. 녹용도 심어도 이쁠 것 같아.
얘도 에?
녹용.
녹여, 그렇게 늘어지는 거 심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으면은 더 이쁠 거예요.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20,000원. 그 다음에 수기분 동구리 16 곱하기 33만원인데 25,000원에 해드려요.
3만, 이게 30,000원인데 2, 5.
얘도. 네, 이렇게.
햇빛이.
그리고 구멍도 이렇게 있고, 얘도 있고, 이렇게 빗살 이렇게.
이것도 있고 색깔이.
색깔도 지금 이게 햇빛 져서
햇빛이 비쳐서 약간은 이렇게.
나무 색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조홍 작가님께서 처음 저기 촬영하셨잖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렸고요.
여러분 덕분에 <laughs> 늘 힘 주셔가지고 많이 좋아지셨어요. 컨디션도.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기뻐요.
저희 이제 좋은 습관님이 몸이 괜찮아지셔가지고 저희 여기 신세대 다육 그 영상을 다시 올리시기 시작하셨거든요. 그 좋은 습관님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주문도 많이 해주세요.
네, 저희는.
감사합니다.